유학을 준비하는 학생과 학부모라면 지금 꼭 알아야 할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H1B 비자 신청 수수료가 무려 10만 달러로 오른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MBA 졸업 후 미국 기업에서 일하려던 국제 학생들에게 큰 타격이 될 수 있는데요. 입학 컨설턴트들은 지원자들의 열망이 꺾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스타트업에서 커리어를 쌓으려던 학생들은 계획을 재검토하는 분위기입니다. 고용주들도 불확실한 정책 때문에 위험을 피하려 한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문제는 돈입니다. 대부분 국제 학생들은 대출을 받아 미국 MBA에 도전합니다. 그런데 비자 문제로 취업이 불확실해지면 외화 대출을 떠안는 게 너무 큰 부담이 되죠. 그래서 최근에는 지원을 1년 미루거나 유럽 MBA를 백업으로 고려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라틴 아메리카 지원자들은 미국 중심에서 유럽 학교까지 전략을 넓히는 추세입니다. 스타트업에도 부정적 영향이 큽니다. OPT, 즉 최대 3년간의 합법 취업 기회를 스타트업에 쓰는 게 위험해졌습니다. 10만 달러 수수료는 대기업보다 작은 기업에 훨씬 큰 부담이니까요. 하지만 대기업이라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기업은 인력을 미국이 아닌 해외 지사로 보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밴쿠버 오피스로 MBA 졸업생이 전환 배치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결국 이번 정책의 키워드는 불확실성입니다. 학생과 기업 모두 상황을 지켜보며 그저 잘 풀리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글을 참고하세요.